포상여분 한번 끼워볼까? 포상여? 제가 포상여분한테 좀 당했었는데 한번 혹시 도움이 하시나요? 알겠습니다. 오케이, 가보죠. 자, 포상여. 나 약간 좀 닉네임이 좀 임팩트 있거든요. 자, 과연 적팀한테 포상을 줄 것인지 우리 팀한테 캐리로 포상을 줄 것인지. 이렇게 허리케인! 이번에 진짜 허리케인 각을 좀 잘 본단 말이야. 이거 질풍각 각일 때 허리케인 기회 잘 잡았습니다. 느낌 있거든요 지금. 아니 콤보들이 밥이 뭐야? 잠시만요. 뭐야 이거? 백스텝으로 피해 최소화. 퀵스탠딩까지 잘 썼어요. 아, 약간 아까웠다. 그래도 잘했어. 지금 한 콤보 많이 뺐습니다. 이렇게 되면 사타잡 실수. 이것도 허리케인! 아니 섞은 걸 허리케인으로 다시 기회를 잡았거든요. 이러면 이번 콤보에 죽이냐? 한 번 더 잡아주고 찍어주고. 와, 뭐야 이거. 와, 뭐야 이거. 복수 가보죠. 파이팅. 복수 가보자. 자, 다시 한 번 더 포상녀분이 1바 나왔습니다. 이게 불매가 텔레포트로 들어와서 훅 들어와서 어퍼로 띄우는 그런 전략이 가능하거든요. 항상 의식해야 되는데 이거를 자, 풀쇼하기 깔아두기였네요. 자, Y축에서 가드. 자, 차지 크래쉬로 빠져나와주고 왼손 발사. 오케이, 오케이. 빠지고 허리케인 썼지만 아, 또 빈틈에 이게 들어올 거를 생각해서 방어적으로 허리케인을 깔아준 거였는데 어퍼를 맞아버렸죠. 이러면 풀 콤보 들어갑니다. 야, 뭐야. 야, 이거 데미지 V자. 아, 이거 안 맞았죠? 허리케인 각을 좀 봐야 되는데 잡기 제발. 아, 약간 좀 밀리는데. 연습 발사. 영혼 깔아두기. 이게 텔레포트를 들어올 거를 예상하고 계속 V자 깔아두기를 쓰는데 저게 쿨 타임이 좀 짧아서 저렇게 하는데 제노사이드? 허리케인? 아, 이거 텔포로 빠져나가네. 이게 불매가 저런 식으로 텔레포트로 바로 빠지는 게 가능해서 함부로 허리케인을 쓰기가 좀 애매하거든요. 아, 또 텔포 예상하고. 그래도 기회 잡았다. 이러면 이번 콤보의 마지막 때 찍기 쓰면서 운명의 수레바퀴 V자. 자, 빡딜.
자, 허리케인까지 완전 중초 안 됐습니다. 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이걸 완전 중초 안 되죠. 빠져야 됩니다. 지금 위험해요. PSL에 맞을 수밖에 없는 타이밍. 하지만 이거를 환영건모 같은 스킬로 카운트 쳤죠. 야, 이 지렸다. 야, 이거 허리케인이 저게 진짜 PSL에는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환영건모 스킬이 있단 말이야. 그 마시나 때로 환영건모 같은 스킬이 있는데 그거를 딱 카운터 쓰네. 야, 저게 진짜 타이밍 오졌다. 아, 이 사람 이제 개질인데? 느낌 있는데? 포상을 너무 많이 주잖아 우리 팀한테. 어퍼 뭐야 이거? 됐다. 잠시만요. 이러면 잡기 하면서 V자 갈 수 있겠죠? 아, V자 안 가네요. 그래도 반피 까지고 깔아두기 식으로 V자 이거 중초됐습니다. 이러면 다시 띄운다. 뭐야? 대시 공격 스톱 뜨더라도 이걸 다시 잡기로. 요때 죽이냐 이거? 원콤? 아, 원콤은 욕심이었다. 어? 자, 다시 한 번 더 마신 갑니다. 아, 그래도 이거 깔아두기 때문에 살았다. 어? 됐다. 찍죠? 이러면 이번 콤보에 끝내나? 대시 공격으로 연계하다가 마지막 때 운명의 수레바퀴 그리고 V자 폭탄 터트리면서 마무리. 자, 이런 불매 나옵니다. 이 불매가 좀 마신 상대로 좀 잘하시는 것 같은데, 아, 이번에 또 어떻게 될 것인지. 이게 이런 식으로 좀 깔아두기. 텔레포트를 예상한. 저게 허리케인이 쿨타임이 막 길지 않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계속 깔아두는 거지. 물대포 같은 느낌으로다가 나모사에 그렇게 좀 깔아두기. 이런 식으로 V자. 다시 허리케인 있죠? 허리케인 Y축으로 접근해서 제발 V 폭탄 가자. 아니죠. 안돼, 안되네. 그 허리케인 깔아두기. 야, 이거 PSL에 점프로 피하고. PSL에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점프로 피했다. 그래도 V자로 이걸 이러면 찍기 되면서 강대기사 안 생겼습니다. 끝났다. 끝났다 이거. 와, 제발 비 없다. 비 없어요. 눈물 나. 제발 제발 화이팅. 제발.
올킬의 포상을 주실라나? 제발. 화지 크래시 빗나갔어요. 이걸 잡기! 야! 야, 이거 전기 쓰는 거 예상했다. 땅 찍으면서 풀슈아 그 경치 거는 거였는데 그 예상했죠. 이러면 V자 반비 뺐습니다. 제노사이드 돌진으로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아주고, 이거 스톡 대수를 쓰니까 허리케인으로 스톡 빼주는 판단을 썼는데, 하, 이거 아깝네. 허리케인의 스톡을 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 스킬에 스톡이 떴네요. 아, 이런 원코, 뭐야 이거. <gasps>
정확히 계산대로.